오늘은 에테나의 시세 흐름과 최근 시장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보다 정밀한 진입 타점, 즉 목표가, 손절가에 대한 정보나 추가적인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안내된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개별 문의를 통해 보다 맞춤형 분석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에테나의 현재 흐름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에테나는 구백구십 원대에 거래되고 있으며 금일 마이너스 일 퍼센트 하락한 모습입니다. 사 시간봉 기준으로 보면 지난 팔월 중순 이후 하락 추세가 지속되다가 구월 초 들어 저점 반등이 확인되며 매수세가 살아나는 흐름으로 전환되고 있죠. 팔월 중후반에 박스권 조정을 지나 구월 이일부터 강한 양봉이 연속적으로 등장했고 직전 저항되었던 구백육십 원선을 돌파해 현재 구백구십칠 원선까지 올라선 상황입니다. 최근의 저점은 팔백육십 원대에서 지지를 받은 흐름이었고 이후 거래량이 동반되며 점진적 상승이 나타났습니다. 특히 구월 이일부터 거래량이 급증하며 캔들 몸통도 길어지고 있어 기술적 반등 이상의 모멘텀이 시장에서 형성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매물대 기준으로는 천이십 원대가 일 차 저항 구간이며 여기를 돌파하면 추가 상승 여력도 충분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구백육십 원대는 이제 강력한 지지선 역할을 해야 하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이탈 시 단기 조정이 확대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당연히 손절가는 무조건 공개하진 않겠습니다. 이는 각자의 보유 수익률, 진입가격, 리스크 선호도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이죠. 그러니 관련해서는 개별적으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상세한 전략을 함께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에테나의 최근 이슈를 살펴보겠습니다. 에테나는 원래 OKX 계열에서 런칭된 프로젝트로 웹쓰리 생태계의 onboarding 게이트 역할을 지향하는 유틸리티 기반의 플랫폼입니다. 특히 에테나는 에테나 프로토콜과 관련된 자산으로 liquid staking, 합성 달러, 디파이 연동을 통해 실사용 확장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에테나의 USD, USDe 스테이블 코인이 최근 다시 주목을 받고 있다는 점입니다. 루나 사태 이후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신뢰가 흔들렸지만 에테나는 탈중앙화를 유지하면서도 담보 기반 안정성 확보를 지속 추진 중입니다. 이런 배경에서 에테나는 에테나 프로토콜의 핵심 유틸리티 토큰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실사용과 거버넌스 모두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글로벌 거래소에서 에테나 관련 파생 상품의 유동성이 증가하고 있고 cross-chain 기반 연동 또한 실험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실제 디앱 연동과 수요 기반이 확대되는 코인들은 단기 투기성 자산과 달리 중장기 홀딩 메리트가 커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에테나는 그런 점에서 투자자 관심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추고 있죠. 이제 향후 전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기술적으로는 천이십 원 구간을 돌파할 경우 단기적으로 천팔십 원에서 천백사십 원까지도 열려있는 구간입니다. 특히 최근 저점부터 거래량 동반 상승이 나온 만큼 눌림 이후 재반등 구간이 다시 한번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다만 이 구간에서의 매물 소화 여부가 관건이겠죠. 그래서 둘째, 중장기적으로는 에테나 생태계의 확장성과 파트너십 여부가 에테나 시세에 큰 영향을 줄 것입니다.
지금도 에테나가 디파이 프로토콜과의 연계를 강화하고 있으며 만약 블록체인 엘투 생태계에서 본격적인 onboarding tool로 자리 잡게 된다면 에테나의 수요는 자연스럽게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곧 시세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셋째, 스테이킹 및 거버넌스 개편 여부도 중요합니다. 기존 에테나 홀더들에게 유의미한 보상이 제공되고 디에이오 기반 운영이 안정화된다면 자연스럽게 장기 투자 수요가 증가하게 되죠. 이는 저점 매수세를 유도하고 시세 변동성도 완화시키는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현재 에테나는 기술적으로도 상승 전환 흐름이고 펀더멘털 측면에서도 Ethena 프로토콜의 성장과 함께 가치가 연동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향후 단기 조정 시 눌림목 타점을 공략하고자 하는 분들이라면 적절한 가격대에서 분할 접근이 유효한 전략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타점이나 보유자별 전략은 다 다르기 때문에 영상 상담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 남겨주시면 개별 대응이 가능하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화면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단순한 이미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화면은 수많은 투자자들의 실전 매매 결과를 바꾼 출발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도 이 화면이 오늘 단타 수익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가운데 상단부터 봅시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 아래 적힌 문장, 문자로 세력 전송. 너무 간단하죠? 바로 이거 하나로 모든 게 시작됩니다. 자, 별도 앱 설치도 필요 없고 회원가입도 필요 없습니다. 사이트 가입, 수수료 등록, 복잡한 절차 일절 없습니다. 단 하나, 문자 하나. 또 그 문자의 세력이라고만 적어 보내주시면 어, 지금 이 코인 시장에서 급등을 앞둔 종목, 그리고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정보를 바로 전달드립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가장 갈망하고 있는 건 뭐죠? 단순한 종목명이 아니라 정확한 타이밍, 그리고 수익으로 이어지는 진짜 타점 정보입니다. 이제는 코인 시장이 단순히 오를 것 같은 종목만으로는 수익을 낼 수 없는 구조입니다. 모두가 정보에 접근할 수 있고 차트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수익을 내는 사람과 늘 손실만 반복하는 사람의 차이는 존재합니다. 그 차이, 그 본질은 바로 정보의 질과 타이밍입니다. 그걸 이 시스템에서 정확히 제공합니다. 다시 화면을 보세요. 양쪽에 나열된 실제 문자 메시지들이 보이시죠? 왼쪽, 오른쪽 모두 실제 여러분처럼 유튜브 영상을 보고 문자 보내신 분들의 기록입니다. 유튜브 보고 연락드려요. 참여합니다. 정보 감사합니다. 심지어는 도지코인 타점 부탁드려요. 같은 종목 요청까지 실시간으로 올라옵니다. 이건 가짜 반응이 아닙니다. 지금도 문자창에 수십 명이 세력이라고 보내시고 제가 운영하는 시스템 안에서 하루하루 정확한 타점 정보를 받아보고 계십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여러분이 보내는 이 문자 하나가 여러분의 투자 패턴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냥 누가 이 코인 좋아요 해서 라고 하니까 샀는데 결국 물렸어요. 뉴스 나오고 따라 들어갔는데 꼭대기에서 잡았어요. 남들이 수익 날 때 저는 항상 늦어요. 이게 왜 그럴까요? 정보는 이미 늦었고 진입 타이밍이 없었고 매매 기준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다릅니다. 저희는 단순히 뭐 종목만 추천하지 않습니다. 종목의 세력, 매집 흐름을 기반으로 정확한 매수 구간, 매도 타점, 지지선, 저항선까지 숫자로 정리해서 제공합니다. 저 예를 들면 이런 식입니다. A코인, 현재가 이백이십팔 원, 일 차 매수는 이백이십사 원, 이 차 눌림 타점 이백십칠 원, 목표가는 이백사십팔에서 이백오십사 원 사이, 일 차 익절은 이백삼십육 원부터 분할, 그리고 동시에 설명도 함께 드립니다. 지금 거래량 확대와 함께 고래지갑 유입 확인, 이전 저항선을 돌파할 가능성 높음, 타이밍 늦을 시 눌림 공략만 추천. 이게 그냥 감으로 찍는 추천이 아닙니다. 수치 기반, 데이터 기반, 실제로 수익 확률이 높은 전략을 기반으로 작성된 겁니다. 이 정보를 받는 데 드는 비용은 없습니다. 맞습니다. 전부 무료입니다. 지금 이 시스템을 시작하는 분들에겐 가입비도 없고 정보료도 없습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카톡이나 텔레그램에서 세력이라고만 메시지 보내주시면 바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더 중요한 걸 말씀드릴게요. 어, 여러분 지금 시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루에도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종목은 수두룩합니다. 하지만 그걸 잡을 수 있느냐, 그게 중요하죠. 이 시스템은 그걸 잡아냅니다. 급등 전 거래량 포착, 고래 매집 흔적, 가격 매물대 분석을 바탕으로 지금 진입 가능한 종목을 선정해서 드립니다. 그리고 그걸 매일 제공합니다. 매일. 주말 없이 실시간으로. 이 정보 받는 분들은요, 이제 감으로 투자하지 않습니다. 시장 열리기 전에 오늘 들어갈 종목이 무엇인지, 지금 가격이 진입 가능한지, 손절은 어디서 할 건지 전부 계산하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도 수익 내기 시작하고 경험자분들도 대응력이 더 좋아집니다. 지금 여러분이 투자에 있어서 확신이 부족하다고 느낀다면 정확한 이유는 타점이 없기 때문입니다. 매매 기준이 없으면 감정적으로 움직이게 되고 결국 시장에 흔들리는 매매가 됩니다. 그걸 끊어내는 시작, 그 첫 단추가 바로 이 문자 하나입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문자 보내시고 세력, 딱 이 두 글자만 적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여러분은 수익 낼 수 있는 시스템 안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정보를 갖고 싶어 하지만 정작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근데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지금 이 타이밍에 바로 문자 하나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잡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히 추천방에 들어가는 수준이 아니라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전략 기반 시스템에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오늘 영상에서 본 이 이미지가 그냥 지나가는 마케팅 한 컷이 아니라 여러분 계좌 흐름을 바꾸는 실제 첫 장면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시장은 빠릅니다. 늦으면 남는 건 후회뿐입니다. 타점은 정보보다 빠르고 수익은 타점에서 시작됩니다.